그래서 LG 트윈스가 육 일 연속 지금 경기 취소되는 거 이게 역사상 최초다. 어, 사상 초유의 일이다. 그만큼 지금 KBO 리그에 난리가 났다. 그 리그 중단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죠? 이거가 이제 그 엔씨 다이노스랑 두산 베어스에서 확진자가 나오게 되면서 아, 경기를 지금 이 상태에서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 리그 중단하자. 어, 약간 요렇게 얘기가 된 건데, 음, 요거 관련해가지고 지금 그 엔씨랑 두산 쪽에 그 관계자들을 비난하는 여론이 좀 있어요. 그죠? 요거 보시면은 삼 주, 예, 삼 주 자가격리 이 주에다가 연습 일 주를 해가지고 리그 중단을 요청할 수 있다, 어, 라고 규정상 되어 있는데, 요거는 이제 엔트리 등록 미달, 그러니까 그냥 이 군 선수 올려갖고 자리를 메꾸거나 이렇게 할 수 있을 때는 그냥 강행하는 걸 원칙으로 한다는 것 같아요. 이 규정이. 여기서 그 리그 중단 요청이 나왔던 거, 신청이 나왔던 거는 엔씨랑 두산이 지금 전반기 여섯 경기 남았잖아요. 이제 일주일만 더 하면은 그 저기 올림픽 브레이크니까. 어, 근데 그동안 이 군 전력으로 사실상 경기를 치러야 되는 상황이다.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 중단해달라. 어, 리그 중단 가자. 약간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였는데, 이거에 대해서, 어, 사실은 조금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지적하시는 분들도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보니까 전에 그 한화이글스 이 군에서 저기 확진자가 나와가지고 일 군, 이 군 왔다 갔다를 못해서 그때 이 군에 내려가야 되는 선수가 못 내려가고 일 군에 묶여서 경기를 치른 적도 있었고, 심지어 지금 케이티 위즈 같은 경우는 일 군 투수 코치가 이제 그게 돼가지고 지금 이 군 내려가면서 막 급하게 이 군 코치 올라오고 막 이러면서도 사실 리그 중단 없이 쭉 왔었는데, 지금 두산이나 엔씨나 이 군 선수를 올려가지고 당장 경기를 치를 수 있는 상황에서 그냥 전력이 약해진다는 이유만으로 어, 요렇게 신청을 하는 거가 좀 너무하는 게 아니냐. 지금 보시면 엔트리 등록 미달 등 리그 정상 진행에 중대한 영향이 있다라고 판단하면 긴급 실행위원회 및 이사회 요청을 통해서 리그 중단 여부를 결정할 수 있다라고 해서 신청을 했고, 그게 오늘 논의가 됐었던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 또 기사 올라온 거 보니까 내일 다시 얘기하자 요렇게 된 것 같습니다. 그죠? 혼란의 발원지인 엔씨와 두산은 역학조사 소견을 들은 뒤에 이 정도 규모의 이탈은 예상하지 못했다. 손해가 너무 크다. 그러면서 리그 중단을 주장했다. 어, 그러니까 이제 엔씨랑 두산에서 리그를 중단합시다라고 주장을 했고, 어, 이거에 대해서 빈축을 샀다라는 거는, 요 규정은, 리그 중단 규정은 엔트리를 꾸릴 수 없는 상황까지 갔을 때 그때 하기로 되어 있는 건데, 그냥 우리 팀이 약해진다라는 이유만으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어, 지금 다른 팀들도 열심히, 어, 지금 없는 힘 짜내가서, 짜내면서 하고 있는 팀들이 많은데 좀 너무 자기 생각만 하는 게 아니냐, 요런 식의 빈축을 좀 샀더라고요. 그죠? 지금 일단 뭐가 됐든 큰일은 커-, 큰일이잖아요. 지금 터진 일들이. 어, 그래가지고 지금 부랴부랴 KBO가 긴급 실행위를 열었는데, 어, 일단은 단장들이 경기를 전면 중단한다라는 거에 대해서 합의는 했다고 알려졌는데, 지금 KBO 총재 정지택 씨께서는 이사회와 논의를 조금 더 해야 할 일이다 라고 결정을 유보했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내일 열리는 이사회에서 마저 어, 논의를 하게 되고, 저걸 통해서 일단 리그를 강행을 할지 아니면 잠시라도 중단을 할지 요거를 내일 결정을 하게 되겠네요. 그죠? 이게 특히나 한화랑 케이티 쪽에선 좀 억울할 거예요. 어, 진짜 한화 이 군에서 진짜 그 코로나 확진 발생했을 때 일 군에서 잠깐 내려갔다가 올라와야 되는 선수들이 못 내려갔어요. 이 군에 그냥 억지로 일 군에 묶여있는 상태로 경기를 했단 말이죠. 이 군에서 선수 보강도 못하고 어, 막 참아가면서 경기를 했었고, 케이티 위즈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코치를 바꿨는데 오늘 기아도 포수, <laughs> 포수 쿠팡 주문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왜 너네 아직 경기 치를 수 있잖아요. 그 확진자 빼고 다른 선수 데려다가 경기를 치르려면 치를 수 있, 있는데 왜 중단해달라 그러지? 너무 이기적인 거 아니냐? 약간 요런 거예요. 사실 제 생각에도 규정이 저렇게 되어 있으면 일단은 당장 중단을 이야기하기보다는 규정대로 가는 게 맞지 싶기는 한데, 어, 지금 확진자가 나온 게 여기서 끝이면은 그렇게 하는 게 맞겠지만 계속 추가적으로 확진자가 선수단에서 발생을 한다 그러면 그건 얘기가 좀 다를 수가 있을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그래요. 일단은 근데 그 다른 팀이 봤을 때 확실히 좀 이기적으로 구는 것처럼 보일 법해요. 그림이. 그죠? 어, 두산이랑 엔씨 쪽에서 우리 팀 확진자 나와가지고 우리 전력 약해졌는데 리그 중단해줘. 어, 약간 이렇게 보일 만한 여지는 확실히 있어요. 그래가지고 예, 확진자가 더 늘어난다라는 측면 때문에 어, 그 정도로 심각하니까 리그 중단을 하는 게 낫지 않겠니? 지금 선수들 중에도 확진자가 나오고 있는데 라고 말씀하시는 게 이해는 돼요. 충분히 하실 수 있는 이야기라는 생각이 드는데 요게 그림이 좀 나빠요. 응? 두산이랑 엔씨가 우리 팀 확진자 나오자마자 갑자기 바로 중단! 멈춰! 리그 멈춰! 우리 약해졌어! 멈춰! 약간 이렇게 보이니까 이 그림이 좀 나빠요. 그래갖고 비난 여론을 확실히 피해가긴 어려워 보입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 선수단 내지는 뭐 일 군 스태프라든지 뭐 요런 어, 좀 중요한 자리에서 확진자가 몇 명 더 나오기 시작하면 제 생각에는 빼박일 것 같아요. 리그 중단. 음, 그리고 진짜 아까 말씀해 주셨던 대로 후반기를 진행할 수 있을지도 미지수입니다. 그죠? 어렵네요, 진짜. 음. <laughs> 이분 말씀하시는 거 봐요. 코로나도 이겨야 되고 게임도 이겨야 되고. 음.